안녕하세요. 차트빔입니다. 이번 영상은 상승추세지속 패턴을 이용한 해외 매매 기법입니다. 상승추세지속 패턴은 여러가지 형태가 있으나 이 기법에서는 계단식 상승형에 대해 보여주고 있으며 상승 추세의 끝을 알려주는 반전형까지 설명하고 있습니다. 해외 트레이더는 좀 더 승률을 높이기 위해 상승 후 눌림에서 더블 바텀 패턴으로 지지선이 형성된 후 장대 양봉이 발생할 때가 최적의 타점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. 더블 바텀 패턴에 대해선 상단 링크를 참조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